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중국통과 함께한 충칭 여행기 오월 십일 오후 일정입니다. 중국의 도시재생사업으로 진행된 십팔 제 스파티, 명청 건축물과 함께 소수민족 전통 공연을 볼 수 있는 호광회관, 화려한 야경이 인상적인 장가회 창자후이입니다. 충칭은 가파른 언덕길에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충칭의 위 도시와 아래 도시를 연결하는 곳에 스파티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편하게 올라가고 쉬어가도록 열여덟 개 계단마다 계단참을 만들어 십팔 제로 부르게 되었다는 유래가 있습니다. 또는 마을에 있는 우물이 주민들의 거주지 입구와 딱 열여덟 보 자리에 있어서 십팔 제라고 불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십팔 제 도시재생사업에는 총 이십억 위안, 우리 돈으로 약 삼천사백육십구억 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충칭 옛 도시의 전통을 잘 살린 도시재생사업이 아니라 근본 없는 쇼핑센터가 되고 말았다는 비판이 존재합니다. 호광회관으로 왔습니다. 호광회관은 명나라와 청나라의 남부 건축예술을 대표하는 건축물 단지입니다. 상인들이 활동했던 역사적인 장소로서 청나라 초기부터 중화민국 초기까지 충칭의 이민문화, 상업과 건축문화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매년 이민문화축제, 민속예술축제와 같은 많은 축제를 개최합니다. 영화와 드라마, 사진과 그림의 배경으로 자주 등장하며 전통 결혼식이 열리기도 합니다. 매년 삼십 회가 넘는 결혼식이 열린다고 합니다. 호광회관에서는 전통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이곳에서 유일한 서양인을 보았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만으로도 각 관광지가 사람들로 넘쳐나서 굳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을 필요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비자와 언어, 인터넷 문제 등도 중국 여행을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중국 여행은 나중에 패키지로 갈 생각이었습니다. 지인 찬스가 아니었으면 충칭 여행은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경극과 비슷한 공연과 소수민족의 전통 무용 같은 공연이 있었고 즉석에서 붓글씨를 써서 관객에게 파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호강회관의 공연은 소박하기는 하지만 중국차를 마시면서 전통 공연을 관람한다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 건축물들이 용케 충칭 대폭격과 문화혁명을 피해 살아남았습니다. 호강회관은 천칠백오십구 년에 건설되기 시작해서 천팔백사십육 년에 확장된 건축물 단지로 현존하는 회관 건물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호강회관은 호남성과 광동성의 상업회관으로 대우신을 모시는 회관이기도 합니다. 대우신은 전설상의 중국 왕조 하나라의 첫째 왕인 우왕입니다. 우왕은 치수 사업을 성공적으로 관리해서 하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중국풍의 전통 건축과 공연을 볼 수 있는 호강회관은 충칭에 떠오르는 핫플입니다. 창자후이 장가회로 가는 길입니다. 창자후이가 홍야동을 제치고 충칭 야경명소 일 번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야경을 보러 나왔을 때 야경이 잘 보이는 야외 카페나 술집에는 빈 자리가 없었습니다. 가까이서 자카란다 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도시의 야간 경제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도시 경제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국의 야간 경제는 관광과 문화, 문화와 음식 등이 결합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쇼핑센터, 야간시장, 전망대 등 다양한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어 충칭시 야간 경제를 대표하는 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충칭시는 야시장 관련 사업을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야시장을 리모델링하고 관광 상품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충칭이 중국에서 떠오르는 hot place가 된 데에는 야경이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홍야동뿐만 아니라 창자후이에도 많은 사람이 야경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도시가 야경을 앞세워 관광객을 끌어들이려 합니다. 충칭의 규모를 한국의 소도시들이 따라갈 수는 없지만 참고할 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화려한 야경으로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도시가 되었지만 충칭에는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중일전쟁 당시 충칭은 중화민국의 임시 수도였습니다. 일본은 충칭에 엄청난 폭탄을 퍼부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오일 일본군은 이십 기의 폭격기를 동원해 충칭 지역에 폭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아까 보았던 십팔제에도 방공호가 있었고 협소한 방공호에 수많은 주민이 피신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좁은 공간에 밀집해 있던 수천 명의 피난민들이 방공호에서 질식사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해외에도 알려지게 되었고 나중에 이날을 유고 대참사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민간인들 거주지에 폭격을 퍼부은 일본의 만행에 세계가 분노했고 미국은 일본의 비행기 항공 휘발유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이에 일본은 진주만을 공습해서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고 일본인들은 미군의 폭격기에 희생되어야 했습니다. 일본 군국주의자들의 광기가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과 인류의 소중한 문화재를 앗아간 셈이지요. 아픈 역사를 뒤로하고 화려한 야경을 보여주는 충칭의 밤입니다.